자, 제가 오늘 플레이할 공룡 바로 자, 이거는 DR에서 거의 가장 센 공룡이라고 할 수 있죠. 바로 들어갑니다. 하이퍼를 준비했다는. 들어가자 바로. 땅굴 알기야. 아파트 받고 일단 스피노랑 1대1 떠볼게. 오케이. 하이퍼 하는 뭐 겨우 알아내가지고. 이걸 들어오네? 오케이, 골절. 골절인가 저거? 골절이다, 골절. 아니, 미완성이어가지고. 오케이, 나 안 맞았어. 일단은 1대1 해보자, 1대1. 야, 뭐야 저거. 페어인데? 야, 스모라 너도 싸워, 스모라 너도 싸워, 그냥. 페어 대 페어 싸움 가자. 렉스 페어 대 기가 페어. 아니, 기가 페어래. 스피노 페어, 그래. 말이 꼬인다, 야. 바로 때려. 오케이, 선방. 나이스. 오케이. 와, 이게 몸통이 크니까 이 히트가 잘 들어가. 예, 면적이 넓어가지고. 아, 간만에 신나는데? 야야, 잠깐만, 잠깐만. 꼬리 물린다, 꼬리 물린다. 꼬리 물리지 않게 조심. 오케이, 더블 스택. 더블 스택 개념이 있나? 야, 아프면 빠져, 아프면 빠져. 오케이, 하나 컷. 자, 하나는 이제 하이퍼끼리는 출혈이 없기 때문에 시간 끌어도 괜찮거든요. 잠깐만, 잘못 본 건가? 마커 저, 야, 한 마리 더 왔다, 한 마리 더 왔다. 잠깐만. 야, 이러면, 야, 풀피 한 마리 더 왔어요. 이러면 좀 상황 위험해지는데. 오케이, 3대2 갑시다. 뭐 3대2지 이렇게 되면. 쟤부터 빨리 골절 걸어야 돼. 빨리 빨리. 야, 나 너무 물 깊어요. 빠질게 그냥.
야, 피 없으면 너무 들어가지. 오케이. 아, 야야야, 나 뒤잡혔다. 나 뒤잡혔다. 나 뒤잡혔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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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골절 나이스. 아픔 빠져, 아픔 빠져. 이게 둘 다 피가 많으니까. 오케이. 야, 삼수다. 그래, 따라잡아. 따라잡아, 따라잡아. 내가 더 빨라. 빠른 거 맞지? 안 되지. 오케이, 계속 물리지. 골절. 빠져, 빠져, 빠져. 오케이, 프리 딜 많이 넣었어. 야, 쟤 컷하자, 쟤 컷하자. 야, 한 마리 남았다. 골절 또 회복했어. 까비. 야, 나왔다. 야, 야. 나이스, 하나 컷. 야, 내디, 내디, 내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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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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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디. 우와! 컷해, 컷해, 컷해. 나이스, 3대 이겨버리기. 이거지. 하이퍼렉스 사기네. 야, 뭐야, 마그나렉스. 야, 싸워봐, 마그나렉스랑? 덤벼라. 하이퍼 아니잖아, 너. 오케이. 하이퍼가 훨씬 세거든? 출혈이 있긴 하지만, 마그나는. 하지만 넌 나한테 안 된.
말도 안 된다고!
야, 이번에 1대1 가보자, 1대1. 내가 무조건 이기지. 아까도 이겼는데.
지랄하고 자빠졌네.
자, 원래 남자는 3세판이래. 3세, 두 번 하긴 한 번 하긴 했지만, 이제 여기서 이기면 된다.
이 뭔 개소리야!
덤벼라. 3골? 나도 3골 한다, 이번에. 찔밥 스피노. 이거 수비적으로 플레이하는 게 좀 더, 일단 뺄게요. 하이퍼 막, 들어오네?
이때를 노렸어.
진짜 들어오네? 나이스 골절. 오케이, 한 두세 대 들어갔어요. 빠져, 빠져. 아니, 나 계속 집요하게 공격하자, 그냥. 면적이 넓어, 어차피 몸. 몸덩어리가 넓어. 히트 잘 들어가. 한 번 더. 히트 겁나 잘 들어가지, 지금. 좋아. 나 무조건 이긴다, 이번엔. 무조건. 무조건 이긴다, 무조건. 오케이, MVC 하면 나야 좋아.
오케이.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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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이 출혈이 있었으면 내가 먼저 그냥 죽었겠는데? 계속 주사. 아, 물, 아니 그냥 이게 스피노가 물로 들어가면 너무 사기야. 어? 안 되지. 어. 와, 히트 너무 편안하게 넣는데? 제 개피 다 됐을 것 같은데. 발소리 겁나. 오케이, 기다려라, 기다려라. 도망가지마. 도망가지마. 아, 물로 빼네, 이게. 물로 빼면은 또 나올 때까지 기다려야지. 어떡해. 뭐야, 관리비 뭐야. 아니, 어디까지 가는 거야? 쌍박까지 가겠어, 저거. 진짜 쌍박까지 왔네? 들어오냐? 들어왔죠? 이겼어, 이거. 나 0스야, 1스야, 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나이스, 컷. 와, 하이퍼 렉스도. 역시 X는 렉스다. 스피노 안 돼.